오늘은 목요, 어, 목요일입니다. 여기 아이들이 지금 카오스 빼고는 저 여기 다 왔거든요. 아마 카오스는 아무래도, 아, 카오스가 아무래도 아기를 낳고 지금 있는 것 같은데. 자, 하나 먹어. 우리 용감이. 자, 용감아. 용감이 와서 먹어. 용, 요즘 용감이가 저걸 잘 먹어요. 국물하고 싹 다 먹거든요. 요즘 용감이가. 치즈야, 치즈는 역시요 사료터 안쪽으로 들어오지를 못하고 하, 밖에 있습니다. 치즈야, 그래, 아나 이거 먹. 어, 그래 먹어. 아나, 아나 여기 와서 이거 먹어. 치즈가 아, 아나 대장하고 이래 단단히 사왔는가 봐요. 자, 아나, 그래, 그 올라가서 먹어라. 너가 옛날처럼 용감이처럼 아나, 그 올라가라. 그래, 그래 해야 네가 편하게 먹어. 여기 와서 먹어. 아나, 아나, 아나 치즈야. 자, 이거 먹어. 그래. 아나 여기서 먹어. 그럼 아나 치즈야, 아나, 아나 이거 먹어. 치즈가 무슨 일이 있었는가 저렇게 안 했는데 애가 엄청 겁을 먹어요. 야산에 있는 애들은 조금 아나 여기 놔놔야 되겠습니다. 편하게로. 자, 이거 먹어. 여기서 편하게 먹어. 지금 하, 치즈가 먹어라, 괜찮다. 아, 요즘 치즈가 요즘 많이도 안 먹거든요. 전에만큼 이래 식탐도 없고, 어, 원래가 또, 어, 치즈도 이래 말소리가 엄청 작아요. 그런데다가 어, 아이가 아무래도 어, 단단히 서로 이래 싸웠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카오스 애기가 지금 며칠째 안 보이거든요. 저 사료는 위에, 위에, 저 위에, 어, 제가 사료 놔놓은 게 항상 없거든요. 사료만 먹어서는 안 되는데 아마, 어, 카오스 애기가 어리니까 내 생각에 사료만 먹고 가는 것 같습니다. 보통 용감이 어미낭이 하고, 어, 저기 삼세기가 애기를 뵀을 때는, 어, 낳고 하루나 이틀 지나면 와서 또 먹었거든요. 아, 그런데 아마 어린 아기를 보호한다고 어, 오지를 않고 어, 시간 내어서 여기 와서 저기, 저기 사료를 저기 항상 제가 채워 놓거든요. 와서 먹고 가는가. 여기 아이들은 어디서 아기를, 새끼를 낳는지도 잘 모르거든요. 걱정입니다. 제가 이, 어, 며칠 지나면 이래 오거든요. 사료터. 어, 보통 그래 용감이 어미낭도 그랬고 보통 삼색이가 어, 아기 낳고 나면 더 많이 먹으려고 여기 와서 부지런히 닭가슴살하고 생선을 정말 많이 먹고 가고 그랬거든요. 그래야 아이들 왜냐면 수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카우스 애기는 아, 어떻게 된 영문인지 음, 지금 아이를 그래, 어, 볼 수가 없어요. 용감 와서 먹어라. 아, 한 이틀 지나면 어, 오려나 이랬더만은 출산 도중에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지 무척 지금 걱정이 되거든요. 아, 어쨌건 여기 야산 아이들은 길에서 여기 험한 야산에서 아이를 어, 낳다가 어, 잘못돼도 찾을 예, 어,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특히 저 왜냐면 어, 저 암컷 고양이들을 수술을 되도록이면 시켜야 되는 게 어, 이 출산의 고통이 어, 너무 이래 진짜 여기 험난하거든요. 보통 뭐 집 고양이나 이런 고양이들하고 어, 여기 야산에는 특히 더 이래 어, 환경 자체가 열악해요. 그리고 전부 다 이 병에 노출이 돼 있어요. 여기 전부 다 많은 병군들이 우글우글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면역력 약한 그래 어, 작은 이래 몸이 허약하고 저런 카우스 애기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가 며칠 안 오니까 걱정이 엄청 됩니다. 어, 엄청 정말 이래 뭔, 뭔 일인가 싶기도 하고 어, 한 이틀 지나면 오려나 했더만은 역시 오늘도 지금 모습이 보이지 않거든요. 다른 애들은 지금 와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사료가 이래 어, 한 톨도 없이 다 먹고 이래 어, 없는 거 보면 아마 내 생각에 여기 와서 이래 사료만 먹고 갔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애, 애기를 저, 아, 그거 하면 아이들을 이래 어, 왜냐하면 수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잘 먹어야 되거든요. 삼색이하고 용감이 엄마는 제가 애기 출산하고 엄청 일부러 잘 먹였습니다. 닭가슴살하고 생선하고 들어 입맛 없다고 저기 츄르와 캔도 막 중간중간 주고 그랬거든요. 어, 특히 이제 용감이 어미낭이는 너무 왜소하고 보면 이래 가냘퍼요. 그래서 제가 어, 그때는 잠깐 일 나가기 전에 오후에 어, 한, 한두 시 돼 갖고도 퍼뜩 왔다가 만나면 제가 어, 캔이나 츄르를 또 조금 이래 중간 간식으로 챙겨주고 그랬거든요. 지금은 제가 그러지 않는데 어, 그때는 정말 용감이 어미낭이는 엄청 가냘프고 보 애야 봐요. 딱 용감이 거 갈락 절로 가. 아니다, 괜찮아. 괜찮아. 아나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아나 이거 먹어. 너 거. 제가 조금만 어서 먹어 용감. 조금만 이래 방심을 하면 용감이한테 대장낭이고 이래. 아, 그러니까 용감이가 먹을 때 엄청 이래 예민합니다. 그래 자꾸 막 가만히 먹을 때는 이래 좀 가만히 이래 두면 되는데 제가 이야기 이래 어, 하다가 보면은 어느 틈에 자꾸 아이, 아이를 이래 그거를 하더라고요. 삼색이도 그렇고. 오히려 치즈낭이는 저쪽에 떨어지가 지금 어, 조용하게 편하게 이래 어, 먹는 것 같습니다. 예. 탁 대장이 어디 용감이한테 가려고. 봐, 용감이가 놀래가 또 같이. 아, 대장이 용감이가 먹을 때 저러면 용감아 쏘아 먹어. 용감이가 저래 먹을 때 저래 불안하게 하면 용감아 아이가 이래 다 이래 먹지를 못하더라고요. 자꾸 눈치밥을 먹어요. 어서 와. 그 먹을 때 너희들은 참 보면 어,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는데 왜 자꾸 작은데 어? 아기를 자꾸 그러니? 그냥 가만히 두면 될 건데.
보면은 이 좀 이 삼색이하고 대장, 어? 대장은 전에는 안 그러더만은 요즘 들어 자꾸 그래요. 전에는 딱 주면 또 묵고 이래. 눈치, 의외로 여기 사료터 눈치를 보더만은 요즘은 기가 정말 막 살아갖고 또 쪼그리 앉아가 얌전히 또 말은 잘 들어요. 요즘 지금 그래도 이래 어, 중간 털 온통 다 <laughs> 빠지갖고 밋밋한 머리가 지금 어, 털이 조금씩 나고 있습니다. 아유, 좀 제발 싸우지 마. 어? 싸우지 말고 먹을 때 얌전히 너희들 것만 먹어. 왜 그래? 어? 서로 이래 좀 이래. 아나. 까미 다 먹었어. 아유, 우리 까미 이쁘게 먹었네. 까미 저거 좀 더 주자. 너희들은 사료 먹어. 사료도 항상 제가 부족하지 않게 제가 이래 두고 가거든요. 정말 제가 이 사료도 항상 이래 부족하지 않게 제가 아이들 생각해서 제가 조금 더 이래 그거 하더라도 이래 제가 어 항상 이래 사료고 뭐고 이래 어 부족하지 않게 이래 두고 갑니다. 그리고 또 너무 많이 여기 아이들이 제가 매일 오거든요. 매일 오기 때문에 제가 매일 여기를 오기 때문에 어 너무 많이 이래 아이들을 이래 어 먹어도 안 좋거든요. 소식을 하는 게 하나 넘어가 이제 소식을 하는 게 맞거든요. 음. 소식을 그나마 <laughs> 제가 사료터를 어 제가 만들었지만 좀 어, 좀, 조금 그래도 이래 비가 와도 조금 피해가 덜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라, 그나마 여기 사료터는 좀 어, 나무로 단단해서 그런가 멋은 있어 보입니다. <laughs> 그래도 제가 이래 좀 보면 뿌듯하더라고요. 뭔가 이래 어, 생각한 것을 그래도 막 최선을 다해 갖고 그게 실행되었을 때와 그 저 감회로움 있죠. 어, 정말 그래도 아, 결실이 이래 탁 이래 이루어지실 때 어, 정말 이래 뿌듯하더라고요. 아마 그래서 사람들이 아마 자기 모든 것을 희생하고 예, 자기의 어떤 삶은 버리고 정말 이래 다들 이래 힘들게 이래 어, 좋은 일에 이래 그나마 이래 전부 다 이래 헌신하고 하는 것 같아요. 아마 참 어, 하, 봐요. 예, 안 먹었죠. 요즘은 또 어, 날이 좀 덥고부터는 많이 안 먹어요. 엄청 이것도 남아요. 제가 조금 줄, 줄여가 줬는데도 지금 겨울에는 아이들이 추워서 그러는가 막 이래 온몸이 못 먹으면 더 떨리고 움츠려지잖아요. 그래서 엄청 이 배로 먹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양을 좀 줄였는데도 다 남아요. 그러니까 겨울에는 아이들이 너무 추우니까 여기 막, 어, 많이 든든히 먹어야 이래 이겨내니까 면역력이, 어, 약해지면 겨울에, 어, 병을 더 하더라고요. 자, 삼색이 거. 어머, 삼색아, 윈떡이, 윈떡이 쉽지? 어? 요즘 삼색아 식탁, 식탁 많은 치즈가 <laughs> 여기 못 오게 하니까 밥맛이 떨어지갖고 그래 많이 남, 남는다. 어? <laughs> 요즘은 정말 아이들이 지금 많이 안 먹어요. 제가 여기도 지금 많이 남았거든요. 제가 항상 이 음식을 제가 조금 손이 큽니다. 이래 좀 이래 부족하게 이래 못 줘요. 어, 옛날에 우리 강아지 키울 때도 어, 제가 엄청 이래, 이래 좀 먹이는 거는 엄청 이래 신경 써가 챙겨 먹였거든요. 어, 그래서 살이 너무, 어, 우리 닥스 훈트인데 살이 너무 쪄서 당노가 엄청 이래 좀 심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십 년 넘게 살다가 아, 하늘나라로 아마 우리 담비 보내고 일 년, 어, 딱 해 되던 해 여기, 어, 용감이 엄, 어미낭을 이래 제가, 어, 인연이 돼서 만나고는 너무 아이들이 비참한 생활을 하는 걸 보고 제가 밥을 주면서 결심을 하게 된 계기거든요. 아마, 음, 우리, 어, 담비 때문에 제가 매일 여기 오다가 발견했기 때문에 아마 그래도 하늘나라에서 아마 얘들을 좀 보살펴 주라고 하는 <laughs> 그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어. 그리고 또 여기 야산 아이들은 누가 이래 보살피지를 안 해요. 여기 야산 아이들은, 어, 정말 여기 이래, 이래 여기 동네 분들이 관심이 없거든요. 특히 이쪽으로, 어, 요, 이쪽으로, 어, 있는 길고양이들은 그 당시 제가 이래 더 막 이래 하기 전에는 막 엄청 심했어요. 배가 고파가 허덕이고, 어, 용감이 어미낭이는 그 봉투에 조금 가지 오시는 그 쪽에, 어, 정말 이, 어, 그 사료 조금 그거 얻어 먹으려고 아침 다섯 시 되면 막 쪼그리고 이래 앉아가 저쪽에 덜덜덜 그 추운 날도 덜덜덜 떨고 있는 걸 제가 몇 번 봤습니다. 어, 그때는 아마 새끼, 조그마한 새끼가 또, 어, 생쥐같이 이래 작더라고요. 그 애기를 데리고 그래 둘 다 결국은 하늘나라로 가버렸거든요. 결국은 아, 어, 제 기대에 이래, 어, 벗어나 그 아이들 때문에 결심을 했는데 결심을 하게 된 아이들은, 어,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음, 그때 엄청 제가 정말 힘들었어요. 너무 불쌍해서, 어, 제가 이래 결심을 하게 되었는데 걔들이 가고 나니까 아, 정말 그때는 참 뭔가 좀, 어, 말할 수 없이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또, 어, 용감이가, 어, 용감이가 또 그리고, 어, 태어나서 또, 어, 여기 또 이래, 어, 야산에 이래 홀로 이래 또 살아가니까 참 마음이 진짜 어떨 때는 이래 제가 다른 분들은 이 과정을 모르면 이렇게 감정을 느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저는 케어를 하면서, 어, 아이, 아기들을 이래 새끼를 순산하고 그런 과정을 다 보고, 어, 아이들을, 어, 배웠을 때도 제가 이래, 어, 먹는 거를 이래 챙겨주고 또 그 아이가 태어나고, 어, 그 모든 과정을 제가, 어, 생생히 이래 여기서 이래 보고 케어하다 보니까 아마 다른 분들보다, 어, 더 이래 애틋한 이 여기 아이들한테 아마 이래 감정이, 어, 가거든요. 그러니까 아, 원래가 저 이래 사람도 이래 같이 안 부대끼면 잘 몰라요. 그래 그러니까 보통 이래 본인들이 이래, 어, 이래 몸으로 이래, 어, 부대끼면서 해봐야 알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래 어, 다른 분들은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비가 왔어. 비가 왔다 지금 멈췄다 왔다 멈췄다 그러거든요. 어, 비가 왔다 멈췄다 이래. 오늘은 어, 개낭아, 아유 저 봐요. 개낭아, <laughs> 막 소살같이. 어이구 어이구. 개낭아 반가워. 너 어디서 그래 있다가 손살같이 그래 달려오니? 하나 이거 먹어라 일단. 어? 개낭아 이거 와. 이리 와 개낭아. 아유 그래도 보면 목소리 들으면 아유 개낭아 이리 와서 이거 먹고 있어. 어서 요, 요 먹어. 개낭아. 응? 그래도 참 이거 밥 조금씩 챙겨준다고 아줌마 목소리 들으니까 반가워. 저쪽에서 막 정말 손살같이 뛰, 뛰어와요. 거기 올라가서 먹어. 아이고 좋아. 그리고 올라가. 어서 올라가. 그래. 참 보면 우리 개낭이 얘는 순해요. 어서 저 올라가서 밥 먹. 자 이거 먹. 응. 아나 아나. <laughs> 그냥 아줌마 보고 싶어서 또 쫓아왔어. 자, 어, 아나 이거 먹. 그래서 먹고 있어. 그. 아줌마 저쪽 저쪽에 조금 어, 정리할 거 하고 어? 또 이쪽으로 넘어와야 된다. 그래 먹고 있어. 어, 그래 아까 전에 비가 내렸다 또 멈췄다 이래 아침에 또 조금씩 오고 이래 해서 아 어떡하나 비가 또 많이 오면 아직까지 저 제가 이래 아이들 밥 챙겨주는 게 어, 엄청 힘들거든요. 어, 비가 되게 올 때는 우산 세 개를 제가 들고 와갖고 우산도 이래 제대로 저는 서지를 못합니다. 어, 저는 비를 어, 그대로 맞고 아이들을 챙겨주면 그것, 그것조차도 바람이 불어 확 다 날아갑니다. 아, 그래갖고 우산 창살도 막 다 이래 막, 어, 못 쓰도록 되고 작년 여름에는 엄청 우산을 많이 이래 정말 이래, 어, 못 쓰게 되어 갖고 몇 번을 샀거든요. 어, 바람 불고 비 오고 막 이래 하면 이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어, 여기도 지금 어, 벚꽃이 많이 떨어졌네요.
아마 올 여름에도 보면 저 장마에는 지금, 어, 비가 엄청 많이 오는 날은, 어, 여기는 지금 이래 아이들 이래 피해서 줄 곳이었거든요. 어쩔 수 없이 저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걸 만들지 못하면은 또 저는 비를 맞고 아이들, 어, 뭐 <laughs> 먹는 걸 챙겨줘야 됩니다. 어, 벌써 이제 일 년 넘게 제가 이제 한 일 년 육 개월이 다 돼 가거든요. 작년 십이월 달이니까 일 년 사 개월. 어, 고등어야 어서 먹어. 그래 괜찮아. 아유 그래도 아줌마 가끔 밥 챙겨준다고. 그래 아이고 반가워. 어? 어서 그만 먹어라. 그래 아이들이 참 여-, 착하고 그 관계 조금씩 챙겨준다고 이래 보면 이래 이렇게 반겨요. 어서 그래 가서 먹어라. 어서 그래 그래 아웅 그래 아웅 어서 가서 먹어. 어? 그래 그래 반가워. 어? 너 어떤 날은 없더라. 아이고 좋아. <laughs> 어, 어떤 날은 너 어디 갔니? 어? 그래도 참 아유 조금씩 챙겨준다고야. 너희들은 보면 그래 반긴다. 누가 그 쫓기 챙겨준다고 이래 반기겠노, 그자? 꼬리 살랑살랑하고. 그래 그래 놀고 있어. 아이고 좋아가 또 뒹굴고. 그래. <laughs> 참 저런 거 보면 아이들이 정말 이래 순수합니다. 어, 사람한테서 느끼지 못하는 걸 제가 어떨 때는 이 동물한테서 정말 저런 그런 감정을 많이 느끼거든요. 사람들은 이 탁한 세상에 오염이 돼 갖고 전부 다 서로가 이래 막, 어, 조금만 그거 하면 시기와 질투, 온갖 이래 남을 음해하고 이래 제가 하는 게 너무 이래 조금 사람한테 실망을 제가 많이 합니다. 어, 그래 사람도 이래 왜냐하면 내가 못하는 것을 딴 사람이 하-, 하였을 때는 더 힘있게 이래 보도와주고 인정을 하면서 이래 격려를 해줘야 되는데, 어, 그 중에 그러신 분들도 격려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이래 많거든요. 특히 동물 간의 이래 관계에서는 더 이래 좀 그런 것 같아요. 어, 하물며 사람, 어, 거기 봉사하는 데서도 제가 그런 거를 이래 좀 봤거든요. 그러니까 뭐라 할까, 순수하게, 어, 아무런 이래 사람이 이래 사심 없이 어떤 일을 행했을 때는 다들 이래 속에 그래, 어, 어떤 그거를 가지고 안 하는데, 어, 사람들이 어떤 것을 하면서도 이래, 어, 대개가 이래 시기와 질투 때문에 이래 사람들이 서로 간에 적대감을 가지고 그러는 거를, 어, 제가 좀, 어, 많이 봐왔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래 사람들하고 많이 어울려 갖고 이래, 어, 제가 이, 어, 이야기하고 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이래 자꾸 어울리고 하면 보통 사람들이 이래 어, 남의 이야기나 어, 자기 어떤 결점 열 개는 안 보이고 남의 티 하나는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걸 엄청 싫어합니다. 저는 항상 어, 남의 결점보다 제 티 하나를 항상 이래 어, 고쳐야지 하는 그런 마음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어떤 그거는 제가 이래 되도록이면 이래 조금 이래 이해해 주려고 제가 많이 그럽니다. 어쨌건 까미야 또 다들 어, 각자의 이래 조금 자리로 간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그래도 저 밑에서 피, 저, 저 밑에 있죠. 판헨을 해놨는데 삼색이하고 <laughs> 태상은 저기서 쏙 노더라고요. 저기도 조금 피신할, 하는 곳이라고 들어갔다가 저기서 쏙 노는 거 있죠. 아마 <laughs> 저 안에 들어가면 조금 아늑하거든요. 저 공간이. 아, 그래서 내가 <laughs> 아이들이 보면 어쨌건 이래 조금 이래 포근하고 이래 피할 수 있는 공간은 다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쨌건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쨌건 우리가 그래도 이래 살아있는 동안은 다들 정말 이래 남을 미워하지 말고 항상 내보다 약하고 어려움에 처해 있는 이웃들을 한 번씩 그래도 우리가 되돌아볼 수 있는 어, 그런 전부 다 어, 마음으로 이래 살아가면 아마 이 세상도 어, 정말 훈훈하고 따뜻할 것 같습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